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운이 들어오는 때니까 주변의 조언을 좀 들어가면서 내가 생각할 때 조금 이른가 싶어도 주변에서 이제 가는 게 맞다는 조언이 많으면 좀 움직여 보시고. 안녕하세요. 해련당 지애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이제 날씨도 추워졌고 이 병오년이 본격적으로 좀 시작이 됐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선생님과 이제 신년운세를 알아볼 건데 양띠분들 제가 나이로 좀 호명을 해드릴게요.
네. 네.
1979년생 48살 되신 양띠분들 이 2026년도 신년운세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좀 강하게 들어와 계실까요?
네. 이제 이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생각이 많고 신중하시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 어떻게 보면 타이밍을 놓치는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네.
그러니까 예, 양날의 검인 거거든요.
아, 생각이 많다 보니,
이분 같은 경우에는.
네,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내가 움직이기 시작하면 그 다음부터는 옆을 안 보고 가실 수 있으나 내가 이 확신을 움직여야겠다는 확신을 갖기까지가 오래 걸리시는 분들이에요.
네. 음, 어떤 내가 뭔가를 하기 위해서 그 과정이 조금 길다?
네.
음,
그러니까 스스로 판단하고 이게 결론이 서야 움직이시는 분들이어가지고 그 판단을 하기까지가 오래 걸리실 수 있어요.
네. 음,
근데 이제 이전까지는 내가 계획을 세우고 움직여 봐야겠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몸이 못 따라주셨을 거예요.
네, 네. 음,
내가 판단할 때 이게 옳은 시기점이 맞나? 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에 이게 몸하고 마음이 같이 가기 힘들었다.
네, 네, 네,
근데 멈춰있던 건 아니고 분명히 생각도 하셨겠지만 몸이 따라주지 않아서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답답하셨을 거예요.
음, 네, 음, 네네네.
근데 이제 26년이 되면서 몸에서 이제 내가 좀 움직여보고 싶다는 생각이 이제 들어오실 거거든요.
음, 음.
발동이 걸리실 거예요.
생각과 행동이 이제 같이 움직일 것이다?
예, 이제 몸이 조금 몸에서 발동이 걸리는 거예요.
음,
움직여보고 싶다는 발동이 걸리실 거예요.
근데 이게 제가 좀 질문 드리고 싶은 게 할까 말까라는 생각이 들었을 때는 하는 게 맞다라는 얘기를 제가 좀 많이 들어봤거든요, 저는.
이분들이. 네. 네.
이 선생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사람에 따라 달라요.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판단을 혼자 하시잖아요.
네,
올해 분명히 내가 움직이는 기운이 들어와요. 움직이는 수가 들어오는데 그 시기점을 내가 결정하는 게 아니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내가 움직이고 싶다고 해서 움직이고 움직이고 싫다고 해서 움직이지 않고는 위험해요.
네, 네, 네,
올해는. 그래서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쨌건 운이 들어오는 때니까 주변의 조언을 좀 들어가면서 내가 생각할 때 조금 이른가 싶어도 주변에서 이제 가는 게 맞다는 조언이 많으면 좀 움직여 보시고,
네, 네. 음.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네. 그리고 내가 막 몸에서 발동이 걸려도 주변에서 좀 우려하는 말이 많다 그러면 조금 생각을 더 하시고 좀 눌러보시고 이런 게 필요해요.
음. 간단하게 그러면은 말씀드리자면 그거네요, 선생님. 10명한테 물어봤는데 8명이 맞다 하면 하는 거고.
네. 근데 그 10명이 조언을 구할 수 있는 대상이면 좋겠어요.
이게 조금 이제 타당한 근거가 있고 그렇게 그런 데이터를 해서 모아서 움직이실 수 있는, 네.
그 누군가 하냐도 되게 중요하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네. 이 양띠분들 같은 경우에는 올해 생각이 정말 많으실 거거든요.
음,
근데 이게 딱 답까지 도달이 잘 안 되는 거예요. 머릿속에 생각만 많고 확신을 갖기가 좀 어려우실 수 있어요.
음, 네, 음,
그리고 이게 스스로 되게 답답해서 내가 타이밍을 놓치고 주저앉을 수 있거든요.
네, 음,
그러니까 이거를 내가 생각이 들었을 때 혼자서 판단하지 마시고 주변에 조금 이렇게 그 분야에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나 좀 성공하신 분들이나 그런 분들의 의견을 좀 종합해가지고 시기점을 잡고 움직이셨으면 좋겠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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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운은 잡고 가실 수 있거든요.
음. 운을 잡고 간다, 운이 들어왔다는 표현은 신년운세로 저희가 놔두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금전의 운도 반드시 들어와 있다?
네.
이렇게 좀 생각을 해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돈이 딱 금전을 쫓아서 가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내가 이 분야의 길을 가겠다라고 확정을 하면 이분들은 주변을 안 보고 그걸 밀고 가시는 분들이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내가 하고자 하는 거에서 어쨌건 성과를 보시면서 그게 성공을 하고 뭐 돈이 따라 들어오고 이러는 거지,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돈을 벌겠다 해서 돈을 쫓아가시는 분들이 아니에요.
음, 음, 음,
좀 고지식해 보일 수 있는데 신의도 있으시고요.
네, 네, 음.
속정도 많으시고요. 내가 조금 내 주변을 품고 가려는 성향이 많으신 분들이에요.
정도 많다.
네.
음,
근데 이제 그게 주변에 이제 소통을 잘 못 하셔가지고 주변에서 잘 알아주지는 못하지만 이분들은 실제로 이렇게 의리도 있고 그러신 분들이기 때문에 뭔가를 하시고자 할 때 내가 목표한 바를 이루고 내 주변을 챙기고 가는 거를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지, 내가 올해 뭐 돈을 벌 수 있나?
음, 네, 네, 음, 음, 네,
내가 이렇게 하면 돈이 많이 들어오나?
음.
이걸로 인해서 내 행동이 바뀌진 않아요.
근데 이게 이제 신년운세 하면 저희가 선생님 지금 말씀하신 게 이 양띠분들을 놔두고 이제 얘기를 해주셨는데, 보통 대한민국 국민이라 하면은 돈을 쫓아가거나 뭐 새해가 밝아오면은 돈 욕심 안 내시는 분들 없으시잖아요.
네. 네. 돈이 이분들은 내가 목표한 거를 이제 거기서 성과를 얻음으로 인해서 돈이 따라 들어오는 거예요.
음, 네,
인정이 따라 들어오고. 그래서 그건 이게 격가지로 당연히 들어올 거고, 다만 우선적으로 보는 목표가 돈이 아닌 거예요.
음, 이해했어요. 어떻게 보면 이게 좀 순서가 조금 다르다고 생각을 좀 하면 좋겠네요.
네, 다른, 예, 네, 네,
이게 근데 양띠분들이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지금 들삼재를 보내시고 두 번째 눌삼재를 보내신 거잖아요.
네, 네.
그래도 삼재 치고는 지금 선생님 말씀이 운이 나쁘지 않다.
괜찮아요. 네. 네.
음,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혼자서 판단하고 단독으로 이걸 뭘 결정하는 것만 피하시면 괜찮거든요.
음, 네,
이분들이 나하고 가치관이 다른 분들하고는 이게 교류가 잘 안 되시는 분들이에요.
음,
그 내 가치관과 목표가 비슷한 분들을 찾아서 거기서 좀 이렇게 교류를 하시면서 나아가시면 26년도 현명하게 잘 해내가실 수 있어요.
음, 음, 음. 25년도와 비교했을 때 그러면 운이 그래도 많이 바뀌었다라고 좀 받아들이면 좋아요?
네, 25년은 나 혼자서 고립된 느낌이 강하셨을 거예요.
음, 음,
그리고 이게 내가 생각하는 만큼 몸이 못 따라주거나 몸은 움직이고 싶은데 이제 생각이 못 따라주거나 둘 중 하나가 발목을 잡는 형국이었거든요.
음, 음, 네네.
그게 26년도에 같은 가치관을 가진 사람들과 어울리면서 그 발목을 잡는 거를 이제 조금 풀어놓을 수 있게 되는 거죠.
음, 음. 약간 뭔가 누군가 내 발목을 잡고 있는 느낌이었는데 이제는 서서히 누가 놔주는 느낌?
그러면서 앞으로 걸어갈 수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그래서 서로 의견 교류가 되다 보니까 발목 잡히던 거를 조금 놓고, 이 사람이 맞다고 하니까 한번 가볼까?
음, 음,
라고 이렇게 해서 걸어가시다 보면 이게 점점 나아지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26년도에는 그 교류를 하시면서 진행을 하시면 25년도보다는 훨씬 괜찮습니다.
음. 좋습니다. 그래도 이제 선생님이 운이 많이 좋아졌다고 얘기를 해주셨지만은 좋은 게 있다 그러면 선생님 저번 시간에도 반드시 주의해야 될 점도 좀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네. 네.
이 양띠 지금 저희가 48세 양띠 분들, 요 분들이 혹시 이 눌삼재 요거는 좀 조심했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작년에 눌려있던 거가 이제 올해 풀리는 운기잖아요.
음, 음, 네.
그래서 이제 움직이고 싶다는 발동이 걸리실 거예요. 근데 네, 그래서 앞만 보고 달려가실 수 있어요.
약간 해방된 느낌. 음, 음,
근데 양띠분들 이 특성상 한번 달려가기 시작하면 주변을 보지 않아요.
네.
그리고 나랑 다른 의견도 수용하지 않아요.
아, 네.
그러니까 내가 확신이 서고 앞을 보고 가기 시작하면 그 길만 가실 수 있거든요.
약간 그럼 뭐 고집도 있다?
네, 고집이 있으세요.
그죠? 음,
근데 그게 이제 표현이 거칠게 밖으로 표현이 안 될 뿐이지 이분들은 고집이 있으신 분들이거든요.
음, 음,
근데 올해 운이 들어오는 운이고 풀려가는 운이니까 내 고집대로 진행을 하지 마시고 의견을 좀 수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네, 음,
움직이는 시기나 방향이나 이런 거를 꼭 한번 확인을 하시고 조언을 구하셔서 움직이시면 괜찮습니다.
음, 네, 음. 아, 좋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이제 양띠분들 지금 신년운세 저희가 알아봤잖아요.
네.
근데 아무래도 이제 삼재라는 단어 자체가 대한민국 국민들한테는 뭔가 나를 뭔가 좀 묶어놓는 기분인 거잖아요.
네. 네, 그쵸.
그래도 이 양띠분들 지금 운이 생각보다 그죠?
네. 괜찮아요. 그러니까 이게 양띠분들이 혼자서 걸어가는 운이면 힘드셨을 건데 올해는 그래도 뭉쳐서 걸어가실 수 있는 운이거든요.
네.
그래서 서로 모여서 힘든 걸 조금 나눠가면서 방향을 찾아서 걸어가실 수 있어요. 그렇게 풀려가실 겁니다. 모든 분들이 다 힘들지는 않아요.
좋습니다. 저희가 이제 48세 양띠분들 나이를 콕 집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그래도 이 나이를 불문하고 양띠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또 시청하러 들어오신 분들이 많으실 거란 말이에요.
네. 네. 네.
이 시청해주신 양띠분들 이 병오년 지금 첫 발을 내디디신 거잖아요.
네. 네.
삼재 잘 이겨내시고 2026년도 잘 보내실 수 있게 선생님 또 한 말씀 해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요.
양띠분들이 정말 속정이 많고 다정하신 분들이거든요.
네.
근데 이게 표현이 잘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혼자서 감당하고 가시는 게 많고 속앓이를 많이 하고 가실 수 있어요.
네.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소통하는 방법을 익히셔서 주변에 교류를 좀 잘 하시고 좀 이렇게 소통을 잘 해가시면 나를 도와주는 사람도 찾을 수 있고요. 내가 또 도와줘 가면서 좀 이렇게 의미도 찾으실 수 있고, 그래서 본인과 이게 공감대가 좀 형성이 되고 같은 목표를 가지고 의지해 가실 수 있는 분들, 그리고 좀 조언을 구하실 수 있는 상대들과 소통을 잘 해가시면서 방향을 잘 잡아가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렇게 하시면 26년에는 운이 풀려가시면서 행복하게 지내실 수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그래도 선생님 양띠분들을 위해서 또 이제 신년운세를 받으셨는데 새해가 밝은 거잖아요.
네.
양띠분들에게 마지막으로 새해 덕담 한 말씀 해주시고. 네.
네. 25년 혼자서 버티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근데 그게 어쨌건 그 시기가 내가 생각 정리를 하고 방향을 잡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26년에는 나하고 맞는 사람들과 소통을 잘 해가시면서 26년에는 들어온 운 잘 받으셔서 삼재여도 그래도 평안하고 평탄하게 행복하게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여기까지 해련당 지애신녀였습니다.